가성비 잉크젯 프린터 3종 비교 영상입니다. 삼성 SL-J1680, 캐논 G6090, 브라더 DCP-T436W, SL-J1780W 모델을 성능과 가격 중심으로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삼성 SL-J1680 컬러 잉크젯 복합기로 선명한 인쇄를 경험하세요. 잉크까지 포함된 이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 68,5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캐논 G6090 잉크젯 복합기로 편리하게 출력하세요. 잉크 충전 걱정 없이 유무선 연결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뛰어난 성능을 28만 5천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브라더 무선 무한잉크 복합기 DCP-T436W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잉크젯 프린터의 장점과 무한잉크 시스템의 경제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뛰어난 가성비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삼성전자 가정용 와이파이 무선 컬러 잉크젯 복합기 SL-J1780W. 편리한 무선 연결과 선명한 컬러 인쇄로 집에서 더욱 풍요로운 경험을 누려보세요. 잉크까지 포함된 특별한 구성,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SL-J1680 잉크젯 복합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55% 할인을 통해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품질 인쇄, 복사, 스캔 기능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잉크젯 프린터의